자, 첫 번째 문장 보면, 응? 어, 방대한 지식의 한 분야에서 저장을 갖는 것은 창의력에 대한 토대를 이루지만 더 많은 무언가가 필요되어진다라고 해서 첫 번째 문장에 뭐를 제시하고 있죠, 지금? 뒤에 나온 이거에 대한 토픽을 제시하고 있어요. 그지? 응? 자, 그래서 한 분야에, 여기선 area를 당연히 지식이니까 분야라고 해석하는 게 좋아요. 한 분야에 있는 지식의 방대한 저장소를 갖는 것은 창의력을 위한 토대를 이루지만 더 많은 무언가가 필요되고 있다. 그래서 응? 많은 문제들에게 있어서 그러한 더 많은 무언가, 여기서 이 that은 당연히 지시 형용사입니다. 그제? 음. 지시 형용사니까 여기서 이거를 콤마 나왔죠. 쌤 헷갈리게 하려고 이거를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인 which처럼 막 써요. 예? 여기선 지시 형용사입니다. 주의해야 돼요. 그래서 더 많은 무언가가 어? 그러한 더 많은 무언가가 바로 어떤 상황들을 새로운 방식으로 바라보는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게 이 단어가 바로 앞에 나온 창의력이죠. 그지? 그래서 여기 나온 것처럼 새롭게 문제를 구성하는데 이거는 진짜로 계속용법입니다. 응? 뜬금없는 갑작스러운 통찰력의 결과를 가져오겠죠? 이게 비슷한 단어가 바로 뭐예요? 유레카. 그지? 그 다음에 여기 나온 이 this 있죠? 응? 이 this는 당연히 쌤들이 삽입으로 내실 가능성이 있죠? 종종 이것이 발생한대요. 한 사람이 한 문제나 프로젝트를 가지고 막 바둥거리고 씨름할 때. 그리고 여기 나오죠. 여기서. 이게 쌤은 빈칸에 대한 단서로 봤어요. 그것을 잠시 동안 set aside가 무슨 뜻이죠? 제쳐두다. 그렇지. 제쳐두다. 응? 그죠? 제쳐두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몇몇 심리학자들은 믿고 있습니다. 그지? 여기 나온 것처럼 이게 또 빈칸에 대한 또 단서예요.
응? Time away. 잠시 대체해주는 시간이 allow for가 뭐죠? 감안해준다, 고려해준다, incubation을. 그지? 그러니까 생각을 품는 거를 허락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게 바로 뭐야? 문제를 work through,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해내도록 하는 무의식적인 형태인 incubation을 얘기해요. 그래서 여기 나온 이 단어에 대한 incubation을 응? Incubation을 뒤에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으니까 이 incubation이 뭐로 될 수 있다? 우리가 알다시피 여기 나온 빈칸으로 셈이 될 수 있습니다. 서답형으로. 그 다음에 또 이 부분도 이제 부가적으로, 응? 좀 말을 잘 안 듣네 이거. 응? 삽입으로 될 수 있어요. 여기도 이게 삽입. 응. 네? 사실 그것은 그것보다 더욱더 복잡합니다. 이런 얘기죠. 그지? 그래서 여기 보면 incubation 나오죠 또. Incubation은 더욱더 도움이 된대. 어떨 경우에 이런 얘기가 나오겠죠. 그래서 응? 더욱더 긴 준비 기간이 precede가 무슨 뜻이에요? 응? 음, 선행하다, 앞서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지? 더 긴 준비 기간이 그 개인의 그 문제를 제쳐두는 것보다 선행할 때 incubation은 더욱더 도움이 많이 된대요. 그죠? 음. 자, 그래서 아마도 어? 엄격 엄밀히 말해서 응? 뭐 한다? 엄격한 생각하는 방식을 interrupt 방해한대. 그죠? 그러므로 여러분은 새롭게 구성할 수 있대요. 여러분의 그 상황에 대한 관점을 그리고 다르게 생각하도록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 빈칸에 대한 단서는 여기 나온 응? 이 부분, 그죠? 첫 번째, 그 다음 여기 나온 두 번째. 생각의 엄격한 방식을 방해하지만 이게 오히려 원인이 돼서 결과적으로 여러분의 그 상황을 새롭게 바라보는 재구성할 시간을 주고 다르게 생각할 시간을 준다는 얘기죠. 이게 몇 번이에요? 바로 오 번이죠. 에? 일정 기간 동안에 그 문제를 내버려 두는 거. 응? 그래서 창의력은 방대한 지식을 요구하며 유연성과 지속적인 새로운 생각들에 대한 구성, 이거를 요구하고 있대요. As well as는 뭐뿐만 아니라 동기부여와 끈기뿐만 아니라. 됐어요? 음. 그래서 오히려 우리에게 incubating period가 period가 점점 더 길면 길수록 사람들의 creativity는 더욱더 늘어나기 마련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를 쌤이 예를 들어서 요약문으로 만드시면 아까 쌤이 얘기했던 것처럼 이 단어하고 incubation의 period가 더욱더 longer 하면 longer 할수록, 응? 이와 유사하게 비례하는데 뭐가? Creativity는 더욱더 향상된다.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이제? 자, 여긴 됐죠, 이제? 응? 자, 그럼 삼 번 갈게요. 네, 보면 음. 우선 그러나가 있어요. 그러나. 응? 그러나 많은 다른 문화에서, 근데 뭐야? 몇몇 of origin과 Asian group을 포함해서, 응? 여기 우선 또 뭐야? 이 this가 더 중요하네. 그지? 이것은 불경의 표시가 될 수 있대요. 특별히 더 젊은 어린 사람에 의해서 보여지게 된다면 누구에게? 권위의 자리에 있는 누구에게. 그지? 그럼 이 this를 우선 알아야 되고, 그지? 다른 문화권에서 불경의 이런 내용, 이런 얘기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어디서 부연 설명을 할까? 잘 보면 돼요. 음. 이렇게 된 거예요, 지금 문장 구조가. 어려움은 학생들에게 발생할런지도 모릅니다. 예? 집과 학교에 대한 서로 간의 믿음이 다를 때. 됐죠? 그리고 여기서 이 그 arise라는 단어는 발생하다라는 자동사로서 얘는 수동태 자체가 없어요. 그지? 한 개인의 행동이 문화적 관점으로부터 해석되어질 때, 근데 뭐야? 뒤에 보니까 의심을 받고 있는 그 개인의 뭐와 이 that은 가리키는 게 뭡니까? 이거죠? 문화적 관점. 그지? 그러니까 that이 돼야지. 예를 들어 쌤 이거를 those로 내면 틀립니다. 그죠? 그것과 다른 문화적 관점으로부터 한 개인의 행동이 해석되어질 때 오해와 갈등이 결과로서 당연히 일어날 수 있겠죠. 그러니까 cultural difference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의 중요성을 얘기하는 아주 보편적인 글이야. 우리가 알다시피요. 그죠? 그 다음 이제 뭐가 나왔습니까? 이 번에 보니까 말콤과 그의 동료들이 나왔어. 그럼 이거는 뭐야? 바로 어떤 실험이나 연구에 대한 도입이죠. 그럼 이 번 이후에 삼, 사, 오 번에 당연히 등장하겠죠. 토픽이. 그제? 이 사람들이 여러 방법들을 묘사했대요. 근데 이것이 발생할 수 있는, 근데 어디에? Aborigine 학생들이야. 원주민들. 주류인 호주의 교실에서 이런 얘기잖아. 그제? 그럼 앵글로 서부의 문화에서 사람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는 거야. 여러분이 그들에게 말할 때. 응? 오히려 공손함과 존경의 표시죠. 그리고 여러분이 그들에게 attend to는 무슨 뜻이야 이게? 응? 음, 관심을 기울이다. 음. 집중하다 또는 관심을 기울이다. 근데 이 attend는 또 우리 무슨 뜻이 있었죠? 이게? 응? Attend가 이게 장소나 학교, 모임 이런 것들이 나올 때는 어디 어디에? 그렇지. 참여하다. 그럴 때 at이나 in이나 to 이때는 안 쓰는 타동사예요. 그지? Attend 한 다음에 사람이나 동물이 나와요. 그럴 때 이 어근이 쌤이 뭐라고 그랬죠? To go 이게 stretch 뜻이야. 손을 뻗다. 손을 뻗는 건 내가 의지를 가지고 관심이 있으니까 아까 나온 것처럼 어떤 장소나 모임에 참여하고 학교에 공부하러 등교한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뭐야? 사람이나 사물 위에 손을 뻗죠. 누구를? 이때는 돌보다 간호하다라는 뜻이 돼요. 알았죠? 그 다음 여기 아까 했던 것처럼 to하고 A 하면 이건 뭐하고 비슷하다고요? 나왔으니까 이건 설명만 하고 넘어갈게요. Pay attention to하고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때는 to를 써줘요. 그지? 음. 그러니까 이거는 헷갈리니까 이 세 개 단어를 알면 쌤이 어떤 식으로 바꿔도 현혹되면 안 돼요. 음. 자, 그 다음 봐볼까? 여기 보면 이러한 이해가 나왔어요. 그지? 그럼 이러한 이해는 뭘까? 아까 나온 것처럼 서양 애들이 상대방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는 게 a kind of respect를 express 한다는 얘기지. 그죠? 그러니까 이러한 이해가 없으면 쌤들은 가정한대. 근데 여러 문화권의 학생들이 근데 뭐야? 눈 접촉을 선호하지 않는, 듣고 있는 중이 아니라고, 관심이 없다고 가정할 수 있대. 됐어요? 갑자기 뒤에 내용이 이상하잖아. 그지? 그럼 이 부분은 뭐야? 아까 나왔던 이 내용이지. 그죠? 이 Aborigine 문화에 있는 또 아시아권 학생들의 cultural difference를 이해하지 못하면 이런 얘기잖아. 그러니까 이 이해가 바로 앞문장이에요. 그래서 사 번이 돼야 돼요. 정확하게 떨어지죠. 그래서? 응? 그리고 이와 유사하게 또 cultural difference를 모르는 경우 그런 얘기겠지? 쌤들인데 뒤에 보니까 어, 여기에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그들의 문화에서 어? 존경을 denote, 나타낸다라고 설명하는 것 없이 eye contact을 계속해서 고집하는 선생님들은 몇몇 학생들과 부모님들에게 위험을 무릅쓰게 하겠지. that절 이하라고 가정하도록. 그런 선생님들은 어 그래, 존경받기를 원하지 않네 라고 가정하는 위험을 무릅쓰게 되는 거죠. 그지? 여기서 아이엔지가 나온 이유 알아요 혹시? 원래 이 리스크가 이렇게 동명사를 목적어로 해요. 그치? 근데 여기서는 뭐야? 앞에 나온 same하고 이게 의미상 주어가 다르죠. 그래서 some students하고 and parents가 나온 거예요. 그쵸? 그 다음 이십육 강 한번 가볼까요? 게이트웨이는 안 하잖아요.
네.
음.
자, 요지 한번 봅시다. 이렇게 요지 나올 때는 우리말로 돼 있으니까 좀 우리나라 말로 한번 쭉 훑어보고 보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예? 우리말 금방 볼 수 있으니까. 음. 해볼까? 처음부터 may have 피피가 나왔네요. 과거에 notice 했었을런지도 몰라. 그지? 알아차렸을런지도 몰라. 언어라는 게 a variety 하면 쌤 그냥 묶어서 바로 various라고 해석해버립니다. 다양한 실질적이고 잠재적 용도를 언어가 가지고 있다라는 걸. 그지? 처음에 알다시피 우리 뒤에 나온 that절이 토픽을 제시하고 있어요. 그지? 음. 자, 그러면 여기서는 지금 동사가 뭘까? 두 번째 문장에? 응? 이걸 괄호치면 보일 텐데. 잠시 동안이고. 응? 이렇게 된 겁니다. Marvel at 하면 뭐뭐에 놀라다라는 뜻이에요. Amaze at 하듯이. 응? 그래서 여기 보면 유연성과 utility, 이용 가능성과 언어의 파워를 일련의 뭐다? 도구로서. 그지? 도구로서 언어의 유연성과 이용, 이용 가능성과 힘, 이거에 아주 잠깐 동안 놀라라. 뭐 이런 얘기 있는 것 같아. 음. 자, 그래서 언어라는 것은 여기 나온 것처럼 be used to 부정사지. 항상 쌤들 describing은 익숙한 거니까 사물주어로서 당연히 to 부정사 써야 돼요. 언어라는 건 사용될 수 있습니다. 그지? 세계를 묘사하고 그 세계의 또 일부를, 그리고 문제를 제기하고 또 해결책을 제시하며 명령문을, 이게 뭐야? 응? 이슈가 발행하다 이런 뜻이 있죠? 예? 그러니까 명령문을 배포하다, 뭐 명령서를, 예? 발급하다 이런 뜻이 돼요. 그리고 의견을 일으키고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쭉 계속 나와요 지금. 그지? 여기까지요. 그지? 됐어요? 그럼 이제 또다시 토픽을 얘기하죠. 언어라는 것이 그러면 어떤 구체적인 단편적이고 필수적인 기능을 기여할 수 있단 말인가? 한다고 말할 수 있단 말인가? 모든 이러한 다양성의 와중에 뭐 이런 어감이죠. 이 amid가 in the middle of의 뜻이에요. 응?
자, 그래서 기억해라. 인간들이 사회적 동물이라는 것을. 우리의 생존의 가능성과 번영의 가능성들은 여기 나온 것처럼 chances가 주어니까 are가 된 거예요. 그지? 가능성들은 지대하게 향상되어집니다. 뭐에 의해서? 우리와 같은 종의 다른 사람들과의 연합이겠지? 연상이라기보단 여기서는 연합일 것 같아요. 왜? Social animals가 나왔으니까. 그지? 우리는 much better니까 비교급 than 비교급 강조죠. 그래서 개인으로서 어? 보다 그룹에서 훨씬 더 아마 잘 할 수 있을 거야. 이런 얘기죠. 그래서 여기 나온 이 this 하고요. 그 다음에 does 있으니까 순서 같은 거 잘 기억해둬요. 이것은 아주 높은 협력과 다른 사람과의 조정에 높은 프리미엄을 부여하지. 특혜를. 그죠? 그러므로 음? 뒤에 있는 문장의 동사는 뭘까요? 음? 음? 여기 주어고요. as well as 나왔죠? 근데 여기 of가 나왔네, 갑자기. 뭐야 이게? 여기 of language를 이렇게 x 공통구문으로 보고요. 에이원 as well as 에이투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언어의 기능적 본질뿐만 아니라 언어의 필수적 기능이 아마도 소통인 것 같다. 이런 얘기지. 됐어요? 응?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면 정확하게 소통이란 건 무엇인가? 소통이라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무언가다. 뭐 하기 위해서? 공통된 이해를 성취하기 위해서. 다시 말해 협력과 조정에 필수적인 두 명 또는 그 더 많은 지각 있는 존재들 사이에서. 그럼 몇 번이에요? 응? 오 번이죠, 오 번? 그지? 언어의 본질적인 기능은 공동의 이해를 추구하는 의사소통이다. 그지? 그러니까 공동의 이해. 응? 그러면 여기서 쌤이 뭐 하겠어요? 이게 지금 이거를 요지로 한 거잖아. 이거를 예를 들어 쌤이 빈, 빈칸으로 낼 수 있겠죠. 그지? 이렇게 나와 있죠. 그지? 항상 이렇게 학교 쌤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거를 풀려고 할까? 어? 내려고 할까? 그거를 잘 봐요. 이 번에 한번 봅시다. 이제.
일 번과 오 번 앞에 이렇게 문장이 나오면 이거는 뭐다? 문장에 대한 introduction, 도입 또는 토픽 제시죠? 그런데 문장이 좀 길어요. 그럼 뭐야? 이때는 주제문을 포괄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거의 대부분이 이거하고 연관돼 있죠. 그제? 거기 나온 decipher, decode 다 해독하다라는 뜻이에요. 음? 자, 여기 보면 text must be, 그지? 그래서 에이원, 에이투 이렇게 된 거예요. 됐어요? explicit는 명백한, implicit는 함축적인. 그러니까 명백하고 함축적인 의미 둘 다를 위해, 응? 글이라는 것은 해석돼야 되고 다시 말해 분석돼야만 합니다. 이런 얘기죠. 토픽을 얘기하고 있어요. 글의 근본적인 목적이잖아. 그지? 가주어 to 진주어 구문, 그지? 이거는 어떠한 확실성을 가지고 해도 되고요. 예? 그냥 확실하게 해서 with certainty를 부사구로 봐도 됩니다. 예? 부사구. 그래서 틀림없이 한 저자가 의도하는 게 무엇인지를 아는 건 불가능하잖아요. 그지? 그리고 하나의 대안이라는 것은 뭐 하는 것이다? 저자의 의도를 discount가 무슨 뜻이에요? Disregard 또는 downplay 이렇게 된 거죠. 저자의 의도를 경시하는 것이며 그리고 음? 그 글이 만들어내는 것이면 이걸 이렇게 덩어리로 볼 줄 알아야 돼요. 응? 어떤 의미든지 간에 집중하는 것이다. 그래서 to 원형, to 원형 이렇게 된 겁니다. 됐죠? 내가 선생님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응? 문장 구조가 좀 까다롭기 때문에 서술형도 가능할 것 같아요. 응? 이런 문장들은 whatever 이게 어렵잖아. 학생들 입장에서. 그지? 그래서 여기 나온 것처럼 on 전치사의 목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명사절입니다.
이게 덩어리로 풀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and하고 to가 생략된 구조고. 그러니까 이거 영작하려면 연습을 해야지, 안 그러면 시험 볼 때 당황해서 잘 못 볼 수도 있어요. 그럼 이제 인용하는 사람이 나왔네. 디에이치 로렌스라는 사람이 유명하게 선포했던 것처럼 결코 말하는 사람을 신뢰하지 마라. 그냥 이야기만 신뢰해라. 그지? 이거 얘기죠? 됐어요? 한 책에 이거는 뭐야? 물리적인 측면이라는 건 눈에 보이는 실질적인 측면들. 근데 종이의 질감이나 폰트, 글씨체의 크기와 같은. 그지? 이 물리적 측면들이 현저하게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독서하는 경험에. 됐어요? 뭔가 좀 피상적인 글이잖아. 이제 왠지 이 번일 것 같아요. 봐볼까요? Twentieth니까 이십 세기에 새로운 비평이 that절 이하라는 생각을 거부할 거래. 이거는 당연히 동격이겠죠? 동격. 그래서 한 저자의 의도를 해독하는 것이 문학의 뭐한다? 아주 중요한 목표다 라는 것에 대한 인식을 거부할 거래. 됐어요? 그럼 아까 나온 것처럼 글에 대한 완벽한 해독이 어려우니까, 그지? 저자의 의도를 조금 더 경시하고 그 글이 가지고 있는 본연적 의미가 무엇인지를 만들어낸 의도를 아는 게 중요하다고 얘기한 일 번과 삼 번의 내용이 연결되고 있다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지? 음. 그래서 어, 그들이 주장하기로 이 문학이라는 것은 뭐다? 응? Not A but B 구문이죠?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 해독되기 위해서, 이것도 꼭 기억해둬요. To be 피피니까 수동이죠. 그러니까 그 저자에 의해서 어떻게든 해독되기 위해서, 응? 뭐다? 여기 나온 것처럼 planted니까 이건 과거분사 형용사입니다. 심어진 비밀의 메시지가 아니라 여러 가지 다양한 의미를 갖추고 있는 역동적인 필드, 경기장과 유사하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여러 가지 다양한 해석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 저자와 상관없이 실제로, 그죠? 그것도 저자에도 불구하고 저자 때문에 만들어지는 이런 얘기잖아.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병렬 구조가 바로 뭐야? 이게 이게 공통의 X입니다. 그죠? 공통의 X. 그리고 병렬 구조로 여기 나온 것처럼 뭐야? Because of, despite, and regardless of. 이게 저자하고 연결되는 거예요, 계속. 그러니까 여기 나온 이 generated는 과거분사, 형용사. 됐어요? 그래서 이러한 모델에서 문학이라는 건 아주 맥락적인 세계래. 근데 볼까요? 저자가 in motion, 움직이도록 설정해 놓은 세계. 하지만 통제하지 않는 세계라는 얘기지? 통제하지 않는다는 게 이게 쌤이 이거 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무슨 말이야? 통제하지 않는다는 건? 응? 이 글을 읽는 audience, audience, 다시 말해 readers, 독자들이 어? 해석을 고정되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로 해석을 가능하게 허용한다라는 글의 내용이죠. 이해됩니까? 이건 내가 보기에 함축의미로 쌤이 내실 가능성이 아주 있겠죠. 그래서. 그제? 그래서 reader가 해석 전체를 통틀어서 그 글을 통제하고 있는 거지, 오히려. 그러니까 저자가 적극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독자가 적극적으로 그 글을 해석하는 게 텍스트에 대한 analysis의 요즘 근대적인 사람들의, 현대적인 사람들의 비평가들의 생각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문학 작품을 이해하려고 하는 거야, 글을. 이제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요즘 트렌드가 뭐예요? 어떤 영화 같은 거 할 때? 이거 많이 얘기하잖아. 영화 같은 거 할 때. Open end. 열린 결말이야. 그 결말은 그 글을 쓴 사람이, 영화 감독이 어, 어느 쪽으로 해석을 할 수는 있지만 그 영화를 본 사람에게 강요할 수는 없잖아. 그런 거하고 비슷한 거예요. 이런 부분들이 요즘 트렌드입니다. 됐죠? 바로 가야 되면 삼 번 안 하고 어떻게 할까? 삼 번까지?
음, 가야 될 것 같아요.
응? 음.